삼철갑, 삼신비술사 받는 풀템 이성 케일덱 못 이기는 게 정상입니다만 보세요. 슬슬 제압하고 있죠? 르블랑을 너프했더니 이제는 리산드라가 날아올랐습니다. 악의 여단, 재생술사, 리롤 리산드라 덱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 첫 번째, 초밥집 아이템. 리산드라의 아이템이 가장 중요합니다. 블루, 복원, 인피. 블루를 위한 연운이 일 순위, 주문력템을 위한 쓸지를 이 순위로 집어주세요. 두 번째, 빌드업. 삼 악의 여단의 주문력 증가와 마나 주유, 블루의 마나 회복, 사 재생술사의 마나 체력 회복에 인피, 복원, 총검, 라바돈 같은 스킬 딜 증가템을 더해서 Queen God Emperor General 리산드라를 만드는 덱입니다. 리산드라와 블라디를 같이 삼성작하는 것이 베스트라 오 레벨 오십 골 keep slow reroll 추천드려요. 이상적인 빌드업입니다. 모르가나 리산드라 르블랑에서 삼 악의 여단, 블라디 리산드라에서 이 재생술사, 블라디 모르가나 이 어둠의 인도자, 녹턴 르블랑에서 이 암살자까지 받습니다. 이 초반 연운 쓸지 같은 리산드라 코어템 재료가 나왔을 때 조합 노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코스트 챔피언 리산드라 블라디 삼성작과 리산드라 코어템 완성을 위해서 초반 연패 운영하는 것이 좋아요. 육 레벨 베스트는 아이번을 넣어서 이 망령 삼 재생술사 받는 거고요. 아니면 그냥 신비술사 챔피언을 추가해서 이 신비술사 받습니다. 이 칠 레벨 이 베스트는 아이번에 소라카까지 함께 넣어서 사 재생술사 받는 겁니다. 만약 사 코스트 아이번이 나오지 않았다면 이 신비술사를 넣어서 이 신비술사 받습니다. 이 팔 레벨 볼리베어와 아이번을 넣어서 삼 망령 받으면서 재생술사 중 가장 value가 높은 하이머딩거를 포함해서 사 재생술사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 이 볼베 아이번의 망령까지 너프가 돼서 좀 괜찮을까 했는데 어, 쓸만하더라고요. 오 코스트 볼리베어 딩거를 찾는 것이 부담이라면 소라카를 넣어서 사 재생술사 받으면서 신비술사 챔피언을 추가해서 이 신비술사까지 받고요. 아니면 녹턴을 빼버리면서 카르마를 넣어서 이 기원자, 이 빛의 인도자 받는 것도 좋습니다. 녹턴에게 줄 에이디템이 없고 소라카를 써서 사 재생술사를 받아야 된다면 이렇게 만드는 것이 가장 좋아요. 이 삼 악의 여단과 사 재생술사 이 두 개의 시너지를 베이스로 해서 이 나머지 시너지와 챔피언들은 가장 value가 높은 쪽으로 맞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삼 망령에서 그대로 구렙을 간다면 가장 value 높은 기원자 티모를 추가해서 이 기원자까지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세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 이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리산드라! 입니다. 블루, 복원, 인피가 베스트. 그냥 블루던 뭐 그림자 블루던 블루는 무조건 확보해주세요. 이외에는 에이피템을 넣어주면 됩니다. 복원이던 그림자 복원이던 상관없고요. 이 복원이 있다면 인피 또는 그림자 인피 다 좋습니다. 이 총검으로 생존력을 올리는 것도 괜찮고요. 라바돈, 대천사 같은 스킬 딜러템도 좋습니다.
이 추가 챔피언은 블라디, 모르가나, 녹턴, 소라카, 하이머딩거. 이 블라디는 워모그, 그림자 워모그, 용발, 덤불 이런 탱템을 넣어주면 되고요. 블라디 주고 남는 탱템은 모르가나에게 줍니다. 만약 모렐로가 있다면 모르가나에게 넣어주세요. 이 녹턴은 구인수, 거결, 루난 이런 에이디템이 나오면 넣어주고요. 이 소라카는 리산드라 주고 남는 에이피템을 줍니다. 이 하이머딩거도 리산드라 주고 남는 에이피템을 주세요. 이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이 포온애를 만들어서 챔피언 숫자를 늘리는 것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재생술사의 상징 만들어서 재생술사 숫자를 늘려주세요. 재생술사 챔피언들이 value나 시너지가 다 꿀이라서 뭘 빼고 시너지템만 넣기엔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 네 번째 배치. 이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블라디와 모르가나를 앞쪽에 놓고요. 리산드라는 사거리가 세 칸이라 악의 여단 버프를 신경 쓰면서 삼 열에 배치해줍니다. 주요 챔피언 블라디, 모르가나, 리산드라는 상대 서풍, 심장 저격을 피해서 배치하고요. 만약 상대가 암살자라면 박스 배치해주세요. 자, 이제 실제 플레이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녹화를 늦게 눌러서 일 다시 삼부터 보여드릴게요. 리산드라의 아이템 확보와 안정적인 골드 세이브를 위해서 연패 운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 이걸 이긴다고? 어... 지금 연운도 없고 쓸지도 없어서 미래 방템과 모렐로를 위해서 그림자 벨트 먹었습니다. 지금 연운이 한 개 있고 장갑도 한 개 있어서 연패를 하면 블루 그리고 복원 완성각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어, 좋아요. 크게 졌군요. 자, 초밥집은 이 순위. 저기 쓰레쉬가 들고 있는 연운 오케이, 먹었어. 자, 블루 만들고 리산드라 이성에 블루까지 넣어줍니다. 자, 지금 이십구 원 있잖아요. 그냥 뽀삐를 팔아버리면서 삼십 원 만들고 챔피언 세 개로 줄여서 연패각까지 노려보겠습니다. Good good good. 아, 사 연패 좋아요. 음? 비에프 나왔네? 그럼 바로 인피 만들고. 음? 쓸지까지 나왔네? 그럼 바로 넣겠습니다. 자, 일단 소라카 넣고 삼 재생술사에 카직스를 넣어서 이 빛의 인도자 받았습니다. 오십 골까지만 reroll 돌려서 리산드라 한 개 찾았네요. 어? 리산드라 덱 경쟁자네요. 아, 이건 자존심 싸움이죠. 자, 상대는 복원이 있지만 블루가 없고 저는 복원이 없지만 블루가 있습니다. 예, 블루 있고 없고에 따라서 리산드라가 스킬을 몇 번 얼마나 빠르게 굴리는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예, 블루가 있을 때 이 조합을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딱 스킬 굴리는 속도 차이로 제가 승리를 하는 모습이죠. 와우! 장갑이잖아? 자, 리산드라 근본템 완성입니다. 일단 아래쪽에 있는 세주아니를 넣고 이 어둠의 인도자 받을게요. 자, 지금부터 오십 골 keep reroll로 리산드라 그리고 블라디미르 삼성 노리는 겁니다. 어우, 르블랑 이성이네요. 자, 이러면 어둠의 인도자 셔틀 세주아니를 빼고 거기에 그냥 카직스랑 르블랑 같이 넣으면서 어, 이암살자, 이 빛의 인도자 받겠습니다. 마침 일 승도 했으니까 가능하면 살살 맞거나 이기는 쪽으로 갈게요. 이 승. 자, 삼 연승까지. 아, 아이템이 근본이라 그런지 꽤나 강한데요. 초밥집은 어? 모르가나 먹으면 되겠네요. 모르가나 먹으면 지금 삼 악의 여단 받을 수 있죠.
좋아, 이미 강했었지만 더 강해졌습니다. 아니, 상대 벌써 아펠리오스를 찾았네요. 오, 실력이 엄청난데? 자, 그래도 리산드라 템 근본이라 아직 모릅니다. 상대 바루스 쪽으로 스킬을 넣으면, 자, 한번 눕혔죠? 자, 이거 한 번만 더. 아, 아, 저 신드라 스킬 쓰기 전에 신드라를 잡았으면 이기는 건데 까비. 어, 아래쪽에 리산드라 두 개 추가됐네요. 리산드라 한 개 남았습니다. 모르가나 이성. 자, 다시 미러전이죠. 또 이기고 싶은데. 자, 리산드라. 오! 상대 리산드라는 제 르블랑을 쳤지만 제 리산드라는 상대 리산드라에게 스킬을 맞춰버리면서 어, 전투는 이미 끝났네요. 무난하게 승리. 자, 아이템은 쓸지를 먹고 모르가나에게 그림자 모렐로 줍니다. 자, 먼저 리산 삼성을 찍어야 되는데, 어우, 좋아요. 리산드라 삼성. 자, 그러면은 바로 레벨업하고 카직스 투입, 이암살자, 이 빛의 인도자 받습니다. 블라디는 삼성각이 지금 안 보여서 넘기는 쪽으로 갈게요. 그러니까 메인 탱커를 모르가나 쪽으로 쓰겠습니다. 자, 리산드라 풀템 삼성에 다른 챔피언도 지금 다 이성을 찍어둔 상황. 자신이 없네요. 질 자신이. 자, 리산드라가 스킬 쓰기 시작하니까 바로 녹여버리죠. 자, 아펠리오스 덱이네요. 어, 칠 렙에 돈 다 쓴 친구인데, 아, 상대를 잘못 만났구만. 자, 리산드라 스킬 한 방 한 방에 상대 챔피언들 쫙쫙 지워집니다. 아우, 시원해. 어때요? 굉장하죠? 자, 초밥집은 앞라인 방템용 음전자 망토. 자, 용발 바로 만들어서 모르가나 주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아니, 베인 리롤 덱이 있었어? 자, 상대는 칠 렙, 그리고 저는 육 렙입니다. 이길 수 있을지. 아, 지금 상대 렐이 리산드라 앞을 제대로 마크해버리고 있어요. 베인에게 스킬이 닿는 데까지 시간 오래 걸리겠는데요. 아, 결국 한 번도 제대로 못 맞추고 패배하네요. 렐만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자, 칠 렙 찍습니다. 자, value 높은 챔피언 저 쓰레쉬를 사서 투입을 할게요. 자, 리산드라의 스킬은 공격력이 가장 높은 대상에게 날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상대 딜러에게 스킬이 바로 박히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우, 바로 스모 바로 끊어버렸죠. 깔끔하게 승리. 자, 쇼진은 소라카 넣고 쓸게요. 자, 지금 삼십 골 이상 남길 수 있어서 바로 팔 렙 박았습니다. 어? 소라카 두 개의 비에고? 비에고는 바로 쓸만하죠. 이러면은 사암살자 받을게요. 녹턴까지 넣어서. 여기서 살짝 멘붕이 왔습니다. 아, 머너치 하다가 일단 아이번 넣고 사 재생술사 받고요. 그 다음에 암살자를 뭘 넣을까 뭐 어영부영 하다가 그러다가 전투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암살자로 줄이면서 킨드레드 넣고 이신비술사를 받는 게 맞는데 이제 판단이 느렸어요. 리산 침장까지 맞아버렸죠. 최악의 상황. 베인은 프리 딜하고 있습니다. 빨리 리산드라 앞에 탱커를 치워버려야 되는데 언제쯤 저 렐을 치워버릴 수 있을까요? 어! 잡았어! 이러면은 베인한테 그렇죠. 스킬을 맞출 수가 있죠. 이러면 이기지. 아까의 복수라고. 자, 초밥집은 그림자 총검.
자, 비에고 대신 킨드레드를 투입, 이신비술사 받습니다. 예, 녹턴은 망령 셔틀로 쓰고 있어요. 자, 풀템을 넣어준 바루스 덱. 예, 그나마 지금 바루스 앞쪽 탱커들이 일성 친구들이라서 이 라인을 좀 지울 수 있었고, 이제 리산드라가 스킬 쓰면은 바루스한테 들어가겠죠? 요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바루스를 커트했으면 변수 없죠. 자, 전투 승리. 자, 리산드라 덱 세 번째 미러전입니다. 상대는 블라디 삼성의 딩거로 더 value 높은 재생술사를 받고 있네요. 이 보시면 지금 상대 용용이한테 리산드라가 스킬을 계속 박습니다. 용용이가 가장 공격력이 높았나봐요. 그래서 딜 로스가 엄청 심했죠. 그리고 제 앞라인이 상대 앞라인 블라디보다 먼저 지워졌습니다. 패배. 어? 이러면은 모르가나가 총 여섯 개, 그리고 드래곤은 아이템 세 개입니다. 자, 이러면 빛의 인도자를 킨드레드에게 줘서 킨드의 생존력을 올려주고, 이성 암살자가 그나마 르블랑이니까 르블랑 태불망을 넣어주면서 추가 방템까지 그냥 줘버릴게요. 자, 지금 피가 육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젠 모르가나 삼성뿐이야. 아씨, 모르가나 한 개가 모자라네. 자, 상대는 리롤 베인 덱, 누가 앞라인을 먼저 녹이냐 싸움입니다. 자, 굳건히 버텨주고 있는 모르가나. 아, 체력 절반 이하로 떨어졌어요. 이대로 죽나 싶었는데 와, 킨드레드 궁이 제대로 살려줬습니다. 자, 이제 리산드라 스킬 베인 쪽으로 닿겠죠? 자, 한 대만 더 맞추면은 저 베인 바로 커트할 수 있는데요. 리산드라 보여주라고! 그렇지. 어우, 이겼네. 초밥집은 서풍 가져갑니다. 좋았어. 모르가나 삼성입니다. 자, 이제 일 대 일인데요. 자, 케일 오른쪽 끝 배치. 자, 서풍으로 케일 무조건 뛰어야 돼요. 오케이, 저격 성공. 케일 딜 로스 오 초입니다. 자, 삼성 찍은 모르가나 앞에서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어요. 자, 케일 쪽 라인이 비었죠. 네, 리산드라 스킬 한 방 넣어줬고요. 자, 추가적인 리산드라 스킬 상대 앞라인 쪽으로 넣어주면서 일단 앞라인은 지웠습니다. 자, 킨드레드가 궁으로 모르가나 한번 버티게 만들어줬고요. 아, 케일 커트! 이러면 이겼죠. <laughs> 역시 네, 서풍이 최고라고. 지지! 자, 완성하면 아무도 못 막습니다. 악의 여단 재생술사 리산드라 덱이었어요. 자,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